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캠핑카를 타고 미국 서부 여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물을 채우고 <laughs> 있습니다. 몇 시야, 여보?
다섯 시 사십 분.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는 이유는 오늘 자이언 캐년을 가기 때문입니다. 하늘이 보이려나? 별이 많아요. 저쪽에 엄청 빛나는 달이 있습니다. 다섯 시 오십사 분이고요. 출발했습니다. 아직 해가 뜨지 않아서 아주 조심조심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 아침에도 검사를 하는구나.
좀 더 주무세요. 괜히 깨웠네요. 미안해요.
아, 깜짝 놀랐어. 고생하셨습니다. 대군 준비되었는가?
예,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지금 시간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저희는 여기 주차장에 와서 자리를 딱 명당을 잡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화장실 갔다가 출발을 하는데요. 화장실 갔다 올 때 봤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셔틀버스 타려고 서 있더라고. 여러분, 자이언 캐년은 일찍 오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진짜로 저처럼 영상, 다른 사람의 영상을 보고 간과하지 마시고 그냥 일찍 오세요. <laughs>
머니. 이야.
멋있다. 이 아침에도 사람이 이렇게 있다는 게 신기해. 여기는 내부를 차로 갈 수가 없더라고요. 무조건 visitor center에다가 주차를 해놓고 혹은 visitor center 오기 전까지 주차를 해놓고 여기에서 셔틀을 타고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버스가 자주 와.
음. 아, 근데 여러분 저희 어디 가는지 말씀 안 드렸죠? 저희는 오늘 Angels Landing이라는 트레킹을 갑니다. Angels Landing은 permit이 필요한 곳이에요. 트레킹 하기 전날 추첨을 통해서 선별된 사람만 갈 수 있는데 우리 어저께 당첨됐지롱. 그래서 갑니다. 원래 오늘 내로우 가려고 했는데 다행히 돼가지고 Angels Landing을 먼저 갔다가 시간이 남으면 내로우 살짝 찍고 오고 안 되면 내로우는 내일 가는 걸로.
사람이 진짜 많다. 그래서 엑스트라 버스까지 버스가 바로바로 오네.
이렇게 막대기 들고 방수복 입으신 분들은 다 내로우를 가십니다.
아,
옷을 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안 젖는 것도 안 젖는 건데 안 추우니까 괜찮기도 하겠다.
음, 찝찝함도 없고.
어.
Morning.
Good morning. 자, 지금 저희는 여기고요. 우리는 여기로 갑니다.
육 번.
와, 제법 춥다. 옷 잘 챙겨왔다.
어떻게 그럼?
음, permit을 미리 다운받아 와야 됩니다. 왜냐면 인터넷이 안 돼요.
맞아.
음, 여기 visitor center랑 lodge만 된다고 미리 다운받아 오래.
맞아. 어.
그리고 신분증.
캡처, 캡처. 어. 여권이랑 필수입니다.
음.
아, 여기는 딱 선택된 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저께 딱 선택을 받았어요. 한번 걸어봐야지.
우리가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어. 너무 재밌겠다. 저 밑에까지는 퍼밋 없어도 다 갈 수 있고.
응. 그 구간이 있는 것 같아.
야, 어딜까? 어디 올라가는 걸까, 내가?
진짜 날씨를 알 수가 없다.
진짜.
진짜 valley고 고도가 있고 이러니까 어제 낮에만 해도 더워 죽겠다 죽겠다 하더니 또 추워.
우리 밤에 잘 때도 저희 거의 처음으로 한 십팔 도 정도에서 자서 되게 따뜻하게 잤거든요.
어. 창문 열고.
어. 근데 여기 오니까 또 추워졌어. <laughs>
제 생각에는 여기를 끝까지 올라가는 게 Angels Landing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올라가서 여기 밑에를 조망을 하는 거죠. 멋있을 것 같아요. 아침이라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요. 계속 오르막길이긴 한데 길이 그래도 잘 돼 있어요. 그래 걸을만 하죠.
음, 이제 슬슬 더워지죠? <laughs> 그리고 올라오면서 지금 수다를 너무 많이 떨었어. 남들보다 숨이 두 배로 차. 약간 거기 같지 않아? 울산바위 올라가는 길.
어. 야, 계속 올라가네.
그렇네.
그래도 하나, 둘, 셋, 뭐 한 열 번 가면 되겠다.
정말 멋지지 않아? 그런 것 같아. 잭과 콩나물. 그런데 올라온 것 같아, 지금 기분이. 와.
그럼 나는 콩나물 타고 올라가면 안 돼?
안 돼. 와, 진짜 멋있다. 오늘은 또 내가 자이언 캐년의 일원이 된 거야.
그렇지.
아, 어떻게 너무 멋진 삶이야.
여보, 요새 좀 자아도취 많이 된 것 같아.
어, 그냥 멋있잖아. 이 웅장함, 나를 품어안고 있는 이 자이언 캐년의 웅장함이 보이려나? 담길려나? 어때요? 담겨요, 여러분?
이야, 경사가 엄청납니다. 야,
이 경사 한 이십오 도 정도 됩니다.
가늘고 긴 코스, 짧고 굵은 코스.
짧고 굵은 코스.
오케이. 이게 여보한테 맞는 거지.
아,
어, 조용히 해야 되나 봐. 아,
얘네가 살고 있나? 진짜 조용.
아직도 quiet zone이에요.
I never believe someone when they say that. 다 온 건가 봐.
어, 생각보다 금방 오네.
어, 검사를 안 하네?
비수기라 그런가?
아, 좀 아쉽네. 나 또 약간 이런 거 확인받는 거 좋아해가지고.
Hello.
야.
Yep.
<laughs> 근데 정말 올만하다.
음, 거만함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올만해.
그치. 지금 사십이 분 걸렸어.
어.
왕복 세 시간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아, 난 여기가 끝인 줄 알았어.
아니요, 아니요.
아,
여기가 이제 West Rim에 가는 길. 저기 이제 어, 어, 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저기가 우리가 가야 할 길.
여보, 줄 타는 거 좋아하잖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쩐지 약간 시시하다고 생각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명성에 의해.
아, 그치. 굳이 여기를 permit까지 어, 해서 들어왔어야 됐나? 뭐 약간 조금 아쉬움이 있을 뻔했거든.
여기부터 permit이야, 여기부터.
아, 아, 오케이. 그럼 인정. 이미 여기도 굉장히 멋있다.
그럼 아, 스틱을 접어야 될 것 같아.
이야. 가방에 넣을까?
응. 오케이, 완료.
오케이.
가자.
됐어.
어, 검사하시네.
오. 검사하네요.
Higher elevation, better view. Sorry, sir. Oh my God. How you guys doing?
야.
Hello.
What's the last name?
아송.
You got two people?
야.
Yep.
You guys are good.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You as well. I'll see you guys when you get back.
아, 오케이. <laughs>
<laughs> 그렇네.
검사를 하네요. 자, 준비됐습니까?
네.
가보자고요. 자,
와, 뒤에 봐봐. 슬슬 갈까, 조금씩?
아,
It kind of feels like this.
얍.
조심해, 여보. Slippery 하니까. 진짜 굉장히 방금, 지금 방금 여기서 선셋 어떨까?
어,
와, 여기도 봐봐. 말도 안 돼.
이야,
이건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야.
You, but uh, you look so fine, riding shotgun in my car.
어, 미쳤다.
생명줄이다, 생명줄.
이래서 고소공포증 있으면 오지 말라고 한 거구나.
그치. 저도 약간 고소공포증도 있고 물공포증도 있는데 프리다이빙 하면서 물공포증이 많이 없어졌고 클라이밍 하면서 고소공포증이 많이 없어졌어요.
도파민 지금 full이야, full. 삼십칠 년 인생 중에 full.
오, 아직 멀었네. 저 꼭대기 보여? 앞에? 어, 저기까지 가는 거야.
이게 그건 거잖아. 퍼밋이 너의 안전을 우리가 책임지지 않는다.
어. Hello. No, I'm scary. <laughs> 바로 이동.
우와.
아, thank you.
Oh, I just wanna be.
와, 한 명씩 가나 봐.
진짜 조심해.
어. 야,
나도 무섭다.
Wanna stay in a hotel, champagne and room.
아무것도 없는 구간이 있어.
Girl, I know this ain't no plaza, but I think we'll be alright.
조심해. 얘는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좀 봐야지.
풍경 볼 시간이 있어?
이거 보러 온 건데.
Isn't this really what life is all
여기 올라갔어, 새들. 가까이 왔어.
우와.
about?
우와.
Doing what good time.
야, 너네 높이 왔다?
But baby, when I'm with you, I have the time of my life.
저기 보여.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고 가.
Oh, you make me sing, yeah.
고도가 올라오니까 춥네.
응.
Make me sing, yeah. Come on. Oh, you make me sing, yeah.
진짜 멋있지?
Oh, you make me sing, yeah.
이게 줄이 일방통행길이 좀 있어가지고
자, 기다려주고.
해도 제법 올라왔어.
어.
이야, 허가받아야만 갈 수 있는 데기도 하지만 진짜 기본 체력 소양이 필요하네.
그렇지, 그렇지. 나 정도야. 진짜 인간 대단하지 않아? 이걸 올라가겠다고 길을 만들어 놓은 것도. 지켜줄게, 알겠지?
어, 고마워. 와, 경사가. 잘 잡고 가.
진짜 멋있어.
Hello.
You're like two thirds of the way there.
오케이.
와!
오케이.
나 아니야.
오, 아니야?
와. 도착. 다람쥐가 꽤 많다. 여기서 사람들이 뭘 먹어서 그런가 봐.
어.
초코바 하나씩 땡길게요. 이 자리 좋네. 안정감 있고.
어.
여보 카메라에 나와?
등이 나오지 않을까?
어때?
좋아.
괜찮아?
잘 먹겠습니다.
응. 저 끝에까지 다 보인다는 게 너무 신기해.
음. 비지소시험 보면.
내 이 배경화면에 여기 뒤에가 다 나오나? 여러분 진짜 멋있어요. 여기에서 이런 걸 먹는 걸 다람쥐가 알고 있네.
음.
내 거야. 여러분 지금 여기서는 다람쥐한테 절대 먹을 걸 주면 안 된대요. 벌금이 세대요.
어때 오니까?
나도 내 자신이 자랑스러워. 무슨 생각으로 올라왔는지 모르겠어. 여보는 어떤지 말해줘.
도장 깨기 하나 한 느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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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흔히 말하는 미국 분들도 쉽게 오지 못하는 데 중에 한 군데인 것 같거든.
응.
거기를 내가 왔다는 거. 혼자라면 절대 오지 않았을.
맞아. 너무 멋져. 멋져, 멋져. 와, 지금 여러분 제가 이런 view에서 초코바를 먹고 있다고요. 자아도취 미쳤다 오늘, 그치?
이제 구경을 거의 다 했고요. 내려갈게요.
내려갈 때는 두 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에 넣고 내려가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도시락을 꺼내줄게요.
예. 아, 어제 짜공이 도시락을 쌌어요.
샀어요가 아니고 쌌어요.
쌌어요. 예, 쌌어요.
네, 만들었어요.
도시락을 만들었어요.
네, 네, 사실 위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밑에 내려왔어요.
Make it.
손 씻고 싶어가지고. 여기 피크닉 공간이 잘 돼 있네.
음.
나도 그쪽으로 갈래. 여기 햇빛 쬐.
그래.
우와, 너무 멋지다. 여보, 진짜 멋있다.
음. 모든 공원에 사실 피크닉 존이 있었는데 이제야 이용을 하네.
어, 맞아. 제가 이번에는 뭘 만들었냐면요. 짜잔! 또띠아를 만들었습니다. 치즈와 야채와 각종 치킨을 넣고 만들었어요.
브리또 아니에요? 또띠아예요? 걸.
스낵 랩.
아, 예.
스낵 랩.
좋은 표현이 있었네요.
어, 어, 스낵 랩.
네네.
브리또는 밥이 들어가 있는 거니까.
아,
음. 요거 싸놓은 게 여보 거예요.
예.
여보 거는 치킨이 좀 다양한 살이고 나는 가슴살만 넣었거든.
오.
잘 먹겠습니다.
음흠. 어머!
음! 여기 사슴존이었구만.
한 마리가 엄마고 두 마리가 새끼야.
음. 음.
안 먹는데 갑자기 사슴이. Angels Landing 내려오는 길은 올라가는 거보다 위험한 건 맞아.
맞아.
음.
미끄러지기도 하고.
음.
몇 시간 걸렸대? 팔 점 삼팔? 세 시간. 걸은 건 두 시간 십오 분이고, 바이크가 멈춰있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세 시간 좀 넘은 것 같아.
음. 올라가면 그냥 내려올 순 없으니까 세 시간 정도 잡아야 되는 건 맞아.
음, 음. 음. 너무 멋졌어. 저희 공복 상태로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배로 더 맛있어.
내가 좀 체력이 된다.
음. 음.
무조건 신청해서 다녀오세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그냥 딱 봤을 때 내가 얘보다는 괜찮을 것 같다 하시면 무조건 <laughs> 다녀오세요. <laughs> 저희 좀 이 도시락 싸는 스킬이 늘지 않아요? 이제 막 이런 것도 싸먹어. 주먹밥이 아니라. 미국 사람 다 됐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가족들이 다니네.
음. 야, 쟤네 얼마나 여기서 자유롭게 뛰어놀 거예요. 여러분, 내로 가기로 했습니다. 왜냐? 날씨가 너무 좋아졌기 때문이다.
일단 내로 앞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어. 끝까지는 아마 못 갈 것 같고요. 일단 발이라도 담궈보고 가서 상황을 살펴본 다음에 어느 정도 진행할지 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온 김에 가자고.
야.
도착. 여기 가는 거야.
여기 이거를 끝까지 걸으면 Narrow의 시작점이 나오는 거야.
응. 아, 그럼 일 점 일 킬, 일 점 일 마일을 걸어가서 레, Narrow를 시작하는 거네?
음, 음.
그럼 가방을 제대로 매야겠네? 여기에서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타나 보다. 이 줄이 기네.
음.
셔틀 줄이. 저희 그냥 이 신발 다 적실 생각이거든요. 일단 Narrow가 뭐냐? 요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마치 연어처럼. <laughs> 네, 물이 많을 때는 들어가면 뭐 여긴가까지 잠기는 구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Narrow 시작점부터 끝까지 가면 얼만큼 가는 거야?
어, 올라가는 거는 이제 더 스프링이라는 곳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일곱 시간?
왕복?
아, 왕복.
와, 그거는 좀 <laughs> 사실 그거를 가고 싶어서 우리가 자이언을 늦게 온 거잖아.
아니, 그건 갈 생각이 없어요. 음, 음.
왜냐면 저희가 캠핑카를 빌렸을 때 갑자기 날이 추워졌고 눈이 많이 와가지고 이 Narrow를 못 탈 것 같아서 거꾸로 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도착을 한 거죠.
그렇지. 해보기만 하면 되잖아요?
네, 일단 도전해보고 재밌으면 계속 올라가는 거고 아니면 많은 건데 친구들이 방수복이 좋네.
어. 음.
하나도 안 젖고 그냥 다 내려오네. 그냥 저희 다 빨 생각으로 물 그냥 퐁당 들어갑니다.
짝꿍은 빨리 생각으로 퐁당 들어간답니다.
여보도 들어갈 거잖아. 이제 이 금방부터 시작인가 봐.
어, 사람이 좀 많아졌지?
어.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친구들은 젖어 있어.
아, 우린 아쿠아 슈즈 이런 거 없지?
어, 그냥, 그냥 가보자. 어차피 신발도 빨 때 됐어.
이 신발 그대로 갑니다.
네, 그대로 갑니다. 가방에 모든 걸 다 넣었습니다. 핸드폰부터 카메라까지. 지금 이 가방이 방수가 얼만큼 잘 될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 <laughs> 어, 아니지만 혹시나 남들은 다 이렇게 준비해서 들어가지만 저희는 그냥 갑니다.
물에 들어갈 건 아니지만. 됐어.
가자. 가보자. 재밌겠다. 방수 안 입고 가는 사람들도 많다.
어.
그냥 운동화도 신고 가고 그러네. 발을 담그는 순간이야. 야! 여보! 나 들어갔어. 으아! 지금 물 들어와. 지금 물 들어와. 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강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저희도 올라가는데, 와, 발이 차가우니까 너무 찝찝하다. 그치? 지금 정강이까지 왔어요. 네, 신기하게 또 이렇게 강물을 거스르는 걸 누가 발견을 한 거야? 오, 너무 차가워서 종아리가, 아, 끊어질 것 같았어. 다리가 너무 차가운데 진짜 재밌어. 여러분, 쇼츠 같은 거 보면서 도파민을 찾으실 때가 아닙니다. 이거야. 도파민은 이거야. 오늘 하루가 도파민
여보, 흙이 부러졌어.
진짜 웃기다. 어머, 여러분 진짜 부러진 거예요, 이거. 뭐 빠진 게 아니라 부러졌네. <laughs> 재밌다. 아침, 점심, 저녁 아주 환상적이구만. 자, 다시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좀 깊어져. 하지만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나요? 지금?
애들은 너무 좋아.
진짜 안 추운가?
무슨 안 춥지요?
아, 저기 앞에 청바지 입고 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아, 재밌다. 엄청 시원하고.
딱 요 정도야, 내가 생각하는 거. 물살이 생각보다 셉니다. 보기와 달라요. 저기가 포인트인가 봐.
일단 저기를 목표로 가자.
그래.
신발 깨끗해졌네.
그러게.
<laughs> 여기 물살이랑 이렇게 섞이면서 오히려 빨래가 되는 것 같은데.
잘 말리기만 하면 되겠어.
어. 사실 오늘 레-, 엔젤스 랜딩을 찍고 왔기 때문에 뭔가 그 도착 지점에 대한 큰 목표는 없어. 그냥 즐기는 거에 대해 목표를 갖고 있는 것 뿐이야, 지금. 저는 이 돌을 넘어서 뭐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오, 여러분, 지금 무릎이에요, 무릎. 어떻게든 바지를 안 적시겠다는 지금 허벅지까지.
근데 남자친구가 생긴 것 같아.
어. <laughs> 거의 하반신 절반이 들어가야 해. 나는 가볼게. 갔다 와야겠어.
그래, 갔다 와.
카메라 줘. 다녀오겠습니다.
예.
여러분, 가시죠. 지금 다 젖었어. 아, 차가. 나 얼어 죽는 거 아니야? 어, 여기 바닥이 모래야. 나왔어요, 좀. 다시 낮아졌어. 와, 멋있네. 햇살이 싹 들어오는, 오, 여기는 이런 곳입니다. 뭐랄까, 잠깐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사람들은 계속 쭉쭉쭉쭉쭉쭉 가고, 오케이, 전 여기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네. 지금도 이렇게 재밌는데 여름엔 얼마나 재밌을 거야. <laughs> 여기 뒤에 앉아있는 애기 안 닿고 싶어서. 여보, 다리 얼었겠다. 나가있지. 나 확인하고 왔어. 그냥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는 잠깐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냥 그런 데가 있고, 또 가다 보면 계속 이거야. 나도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여름에는 좀 둥둥 떠다니면서 수영도 하고 하겠는데 그래도 저 이만큼이나 젖었어요. 우리 만약에 캠핑카 빌린 첫날 자이언부터 시작했으면 절대 못 걸었을걸?
들어가지.
어.
바지, 바지 너무 젖었니?
<laughs> 근데 거의 하의 실종이네, 하의 실종.
왜냐면 젖으면 안 되거든.
하의 실종.
오늘도 완벽했다.
진짜 왕왕완벽.
거, 어.
우리의 일정은 항상 다섯 시에 시작해서 두 시 전에 끝나는
진짜로. 지금 두 시 됐으려나? 오늘은 엄청 건강한 도파민을 가득 채웠어. 기분이 너무 좋다. 무사히 내려왔고요. 저희는 오늘 캠핑장 가는 길에 웬디스에 들려서 해장을 하고 <laughs> 갈 겁니다. 사실 뭐 어제 술을 먹지도 않았지만 웬디스에 칠리 수프?
미국의 순댓국.
어, 그런 게 있대요. 근데 저희 캠핑장이랑 십 분 거리에 있어가지고 그걸 먹고 캠핑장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밑에 내려가려면 삼십팔 분.
재밌었나요, 에버랜드?
난리 났죠, 오늘 뭐. 진짜 도파민의 하루였습니다. 팡팡. 그래서 여러분, 저 오늘 마지막까지 딱 기념을 하기 위해서 요거 샀어요. 저 원래 이제 마그넷 끊었거든요. 근데 정말 아쉽게도 여기 자이언 캐년에는 페니 프레스가 없더라고. 그냥 갈 수가 없겠는 거예요. 내가 Angels Landing까지 올라갔다 온 사람으로서 이걸 기념을 해야지 해가지고 딱 샀어요. 이거 사는데 계산해 주시는 분이 너 여기 갔다 왔니? 해서 갔다 왔다 했더니 Congratulation 이랬어. 아, 미련 없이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이언 캐년. 멋있었어요. 여러분도 오시면 꼭 Angels Landing 가시고 내려오 살짝 발 담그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웬디스를 향해서. <laughs> 자이언은 잊고 웬디스를 향해서. <laughs> 도착! 웬디스! 와, 웬디스라니? 저 엄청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그래, 나 처음이야.
유치원 때. 이거 삼성역에 있었다니까?
오, 부자였구나.
아, 뭐가 부자야. 내게 아닌데 있었다니까. 햄버거? 오랜만인걸?
먹어도 되지, 솔직히 오늘.
먹어도 돼, 먹어도.
내가 볼 때 네 시간 있었거든.
그치, 먹어야지.
우리는 키오스크로 그냥 이제 콤보.
키오스크로 가자고. 하나. 너무 귀여워, 웬디스. 헉, 여기 지금 이거 엄청 신기하다. 이거 누르는 거야, 여보. 와, 짱이다. 너무 멋있게 생겼죠? 귀여워. 어? 근데 내 햄버거 하나가 없는데? 여보, 내 햄버거가 없는데? 짠. 저는 귀여운 햄버거를 시켰고요. 거기는 햄버거, 감자튀김. 이게 제일 궁금하다.
음, 토마토 콩 고기.
음, 그 우리가 아는 칠리.
뜨겁다고 조심하래.
네. 우리가 아는 그 칠리 칠리네.
토마토 스파게티. 고기 많이 들어가네.
음, 맛있다.
그치?
콩이 여러 종류가 들었네. 빨간색 콩도 있고 하얀색 콩도 있어요.
저는 귀여운 이거. 치킨에 치즈에 베이컨에 어, 드레싱도 다 들어있어.
방금 만든 거야. 그래서 오래 걸린 거야.
역시 방금 한 걸 이길 순 없지. 확실히 미국은 패스트푸드를 잘해.
이 웬디가 창업주 딸 얼굴이야.
아, 그래?
아예 딸 얼굴로 브랜드를 해버린 거야.
아, 멋지다.
자기 딸 얼굴을 가지고 하는데 장난치기, 어,
장난 안 치겠다. 오, 진짜? 지금 너무 당황스러운 일이 생겼어.
내가 볼 때 주문 오류야.
어, 주문이 뭔가 잘못 들어갔나 봐요. 우리한테 와가지고 햄버거를 주는 거여서 아니 우리 있다고 했더니 어 너네 이거랑 이거랑 주문하지 않았냐고 해서 우리 여기 지금 먹고 있잖아 했더니 Have a good day 이러고 <laughs> 주고 갔어. 우리 오늘 트레킹 열심히 한 거 알고 그런 건가?
가져간 게 아니라 그냥 주고 가지.
그니까 되게 신기하다. 되게 이랬거든. 자기네들끼리 무슨 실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되게 sweet하지? Have a good day.
이런 일이 생기네 또.
One, two, three. Remember when you told me that I should take it slow, but I can't stay when the world is waiting.
설마? 여러분, 저희가 오늘 찍고 온 노지 캠핑장이 여기거든요? view는 진짜 난리 났다. 끝장났는데 일단 지금 여기 no camping이라고 써있고 camping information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요 길을 따라 쭉 왔으니까 쭉 내려가면 삼십팔, 삼십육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삼십팔, 삼십육. 삼십육, 삼십팔, 삼십구를 일단 목표로 가자.
오케이. 어이,
이렇게 생각하면 못 잘 수도 있겠는데?
그러게. 알브이 자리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구나. 아, 여기서 캠핑하면은 감성 난리 날 것 같은데. view 진짜 좋다. 아, 이미, 이미, 이미.
이미 자리가 있... 어, 이...
Oh my god! 안 돼, 그럼 여기 지금 다 있는 거야. 아, 여기가 삼십구 번 자리네. 에이, 예, 늦었다. 일단 좀 더 가볼게요.
삼십육 여기 있네.
여기 그럼 되면 돼. 우리 삼십육 번 하면 돼. 그런데 여기 삼십육이네.
이렇게.
오케이. 오늘 저희 집 삼십육 번으로 하겠습니다. 땅땅땅. View 난리 난다. 이거 사인 뒤로 campsite. 아, 네 개까지 될 수 있는 건가 봐. Per site당.
어, vehicle, including campers and trailers. 어, 그렇네.
그냥 우리 앞마당처럼 사용하자고. 오, 근데 사람들이 하나 보구나. 그렇네. 와, 여러분, 공짜 view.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A freeborn mind. A freeborn mind. You can change me, you can tell me down, I'll be.